자, 좀 전까지 까르텔 건물에서 슬리피지까지 보고 왔고요. 마지막으로 INNOMETSA 들어가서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노메사는 특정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정확하게는 유럽 브랜드, 그 중에서도 북유럽 브랜드를 한 70여 가지 정도 다 이렇게 이제 모아놓은 일종의 편집샵, 브랜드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편집샵. 아,
이노메사가 이름이 특이해서 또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이노는 영어 이노베이션의 앞에 inno고 뒤에는 metsä, 핀란드어로 숲이에요, 숲.
네네. 혁명. 네.
그래서 그 합성어로 되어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네.
이름 참 잘 짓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제가 이 앞에 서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얘가 야외에서 쓰는 제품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제품 브랜드하고 얘가 어떤 내용 제품인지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 제품은 이제 헤이라는 브랜드의 팔리사드 시리즈고, 이제 부올렉이라는 아주 유명한 이제 부올렉 형제가 이제 디자인한 제품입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야외 아웃도어 제품으로는 가장 유명한 제품이라 카페 가보면은 팔리사드를 따라한 제품들이 너무 많이 보여요.
네.
네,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요거 한번 살짝 들어보시면은, 네. 아웃도어 제품이니까 당연히 아웃도어 제품이니까 묵직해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안쪽에는 스틸에다가 이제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연으로 이제 도금이 돼 있어요.
네네.
근데 보통의 이제 좀 소위 말하는 가품들은 속이 텅텅 비어 있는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그냥 대충 이렇게 차도 픽픽 넘어집니다.
그렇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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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외 제품 바람 세게 불면 날아가면 안 되니까. 그렇죠. 왜냐면 제가 요즘에 펜트하우스 공사를 좀 하다 보니까 테라스에 뭔가 가구를 배치하고 싶은데 이걸 찾아보는 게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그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고.
컬러나 모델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저희 이노메사 방문해 주시면은 아웃도어 제품도 많이 만나볼 수 있으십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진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이제 매장 소개 한번 듣고 하나하나 제품들 한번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네.
<laughs>
저희 INNOMETSA 김해점은 이렇게 1, 2층 복층 구조로 규모가 300평이고요.
네.
이제 브랜드가 저희가 1, 2층에 한 30가지 정도가 지금 DP가 돼 있어요.
30가지 다 외우십니까? <laughs> 네.
<laughs> 뭐 웬만큼 외우는데 대표적인 이제 브랜드는 헤이라는 브랜드나 엔트레디션, 웬델보, 구비, 빕, 루이스 폴센까지 덴마크 브랜드가 제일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다른 거는 못 들어보셨을 건데 루이스 폴센은 들어보셨죠? TV에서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저기 보이는 저 제품도 같은 거 맞죠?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같은 시리즈의 안티초크?
아티초크, PH 아티초크입니다.
아티초크. 네, PH 아티초크 제품입니다.
네, 네, 네. 뭐 그 외에도 햄이나 스트링 같은 스웨덴 브랜드, 비트라 같은 스위스 브랜드, 오핑 네덜란드 브랜드, 타키니 이태리 브랜드 등등 유럽 브랜드들이 되게 많이 입점이 돼 있는 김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근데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여기에 너무 귀여운 제품이 하나 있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보이십니까? 이 뽀글이 얘가 입구에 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너무 귀여워요. 소장하고 싶은 그런 디자인인데 설명 한번 듣고 싶습니다.
이 제품이 이제 덴마크 브랜드 엔트레디션의 울프 이제 라운지 체어고요.
네.
네. 저희 매장의 라운지 체어 중에서는 상당히 가장 고가에 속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고가입니까?
<laughs> 네네.
아, 그러니까 보자, 금액 1136만 원, 1136만 원입니다.
네.
좋네요. 역시 비싼 게 좋다. 그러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네.
저희 매장의 딱 중심을 잡아주고 있는 PH 아티초크.
네.
네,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또 저희 매장에서 가장 고가대의 이제 조명입니다.
그렇죠. 조명이죠. 예.
네, 항상 이게 또 금액이 왔다 갔다 하던데 한 2천만 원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요 조명은 보통 저희가 고객님 오시면은 또 셀카 모드로 이렇게 딱 한번 딱 찍으면은 안에 이제 벌브라고 이제 전구를 찾을 수가 없어서 그게 또 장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렇죠. 이 디자인을 할 때 애초에 빛을 직관하지 못하도록 디자인을 찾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헤이가 있는데 헤이는 어떤 브랜드입니까?
네네네. 헤이는 2002년도에 이제 설립된 신생 브랜드인데 1950년, 60년대가 북유럽 이제 가구들이 제일 이제 왕성했는데 그때의 제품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가구들도 보시면은 가격이 제일 합리적이에요.
네. 네.
저희 매장에서는 헤이 제품이 좀 상당히 인기가 많은 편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나가는데 여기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 팻말이 보입니다. 11월 3일부터 12월 31일까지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그 기간에 맞춰가지고 그 행사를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laughs> 말씀드리면서 또 다른 제품 설명을 들어보시죠.
컬러풀한 제품들은 거의 헤이 제품이 많아요.
아, 얘도 헤이네요.
네, 보통 북유럽 브랜드 하면은 이렇게 컬러가 들어간 제품 잘 없어요. 보통 모노톤에 색깔이 차분한데 헤이가 이렇게 좀 색깔을 과감하게 넣으면서 좀 이제 요즘 이제 고객님들이 색감에 대해서 또 들어가는 것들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요 뒤쪽에도 이제 헤이에서 나온 이제 침대고 시스템장도 헤이 거예요, 지금요.
그렇죠. 네.
네.
아, 애기들이 참 좋아할 것 같다. 맞죠? 네.
헤이가 좀 가격이 정말 합리적이라서 오시면은 헤이를 되게 많이 찾으세요.
네,
네.
네. 다른 브랜드는 또 어디 있습니까?
요 안쪽은 덴마크 브랜드 엔트레디션 존으로 주로 꾸며져 있어요.
네.
뒤쪽에 군데군데 저희가 스웨덴 브랜드 스트링이 군데군데 이렇게 2층까지 되게 많이 있어요.
스트링. 네. 아, 쟤는, 네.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네.
네네. 야, 여기는 예, 스탠드 제품이랑 조명들이 눈에 많이 띄네요.
제품들이 많죠. 네.
이 제품 굉장히 유명한 제품 아닙니까? 네.
아고라는 이제 조명 브랜드인데 이렇게 수입 매장에 많이 DP되어 있으니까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사실 국내 을지로에서 시작한 브랜드예요.
예, 예. 그렇죠. 국내 브랜드인 걸로 이제. 예.
아고가 한자예요. 아고가 얘 친구라는.
아, 그래요?
네.
아,
아고 조명이 여기 서커스 라인도 여기 있고 저 끝에 가면은 또 저희가 모찌랑 엘리랑 라인이 있어서 저희 또 오시면은 이제 국내 이제 또 아고 조명도 이렇게 다양하게 볼 수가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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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전에 가르덴에서 봤던 그 사이즈의 조명이 있습니다.
네. 거기 portable과 여기 portable을 비교를 많이 하세요.
예.
네.
아, 얘는 어떻게 켜는 겁니까?
요거 요렇게 뒤에 요렇게.
아, 위에 터치구나. 아.
요것도 정품 가품 구별법이 이제 정품은 위에 베르너 펜톤이라는 디자인 이름과 엔트레디션이라는 요 브랜드 이름이 있고 약간 묵직하죠.
예. 예. 예.
이게 밑에 주물추가 있어서 오뚜기처럼 되는데 가품은 픽픽 쓰러져요.
이 조명 자체의 디자인도 너무 이쁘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기 좋.
저는 이거를 수유등으로도 많이 추천드려요. 애기들이 처음에 태어나면은 천장 보고 있잖아요.
예. 네네.
사실 시력이 상당히 안 좋거든요.
예. 네네.
천장불 다 꺼놓고 이제 분유 먹이거나 수유할 때 딱 하나 켜놓고 수유하고 분유하면은 정말 좋죠.
아.
네, 제가 그렇게 썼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 볼라 수전이 있는데 요거 한번 간단하게 설명 듣고 넘어가시죠. 네. 굉장히 고가 라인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네, 고가 라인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색깔 굉장히 눈에 많이 띄죠. 이 제품도 요즘에 SNS에서 꽤 나오는 제품이긴 한데 한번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볼라는 이제 덴마크 브랜드고요.
네.
역사는 이제 50년 정도 됐고 아르네 야콥센이라는 거장이 이 디자인을 했어요. 이런 디자인 많이 보셨죠?
그렇죠. 네.
오리지널이에요. 여기서 시작됐어요.
정품. <laughs> 얘가 정품.
이 디자인을 보고 이제 수많은 수전이 이제 만들어진 거고, 이건 이제 재고를 전혀 가지고 있지 않아서 주문을 하면은 덴마크에서 만들어서 한 3주에서 4주 걸려갖고 비행기로 오게끔 돼 있어요.
예. 아.
보시면은 이렇게 handcraft식으로 통실린더를 깎아서 만드는 거예요. 그런 이제 명품 라인으로 보시면 되세요.
내구성도 가면 굉장히 좋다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이제 볼라를 볼 거면은 해외 리조트나 호텔 가야 볼 수 있는데 이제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저희 화장실 가면은 볼라 실제로 체험해 볼 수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나중에 여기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2층으로 올라가시죠.
예.
네.
잠깐, 이거는 설명해야겠다. 예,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비트라의 이제 하트 콘 체어라고 베르너 펜톤의 작품입니다.
예. 예.
네.
564만 원입니다. <laughs> 장난 아니네. 이야, 올라가 보시죠. 자, 이 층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일단은 지금 조명계 사실 열풍이 루이스 폴센에서 시작됐죠.
그렇죠.
네, 저희가 루이스 폴센이 존이 이렇게 딱 있습니다.
야. 야. 여기 오시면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조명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여기는 말 안 해도 다 아니까 여기 있다, 와서 보셔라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공간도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도 이제 비비라는 이제 덴마크 브랜드인데 저희는 이제 매장 DP가 안 돼 있는데 싱크대랑 키 큰 장이랑 아일랜드장도 되게 유명해서 주방 쪽에서는 이제 세계적인 명품이라 보시면 되고, 보통 주문하면은 6개월에서 1년까지도 걸릴 정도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제품인데 저희가 지금 재고를 가지고 있어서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가장 빨리 이제 빕 테이블을 구매할 수 있는 데가 INNOMETSA 김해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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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구 능력입니까?
아, 뭐 저희 뭐 대표님 능력 아닐까요?
<laughs> 아, 네, 대단하시네.
<laughs>
자, 이제 뒤로 한번 넘어가시죠.
여기 아까 말씀드린 스트링.
네, 스트링이 곳곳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네.
저는 이런 형태의 가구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벽에 탁 이렇게 매달 수도 있는 그런 제품들.
매장에 오시면은 이 모듈식 시스템장은 캐드로 다 짜드릴 수 있어서 캐드로 칼라나 이렇게 구성을 선택하시면은 거기에 맞춰갖고 저희가 딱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네. 아. 그러면 사고 싶으신 분들은 놓을 공간에 치수라도 한번 재서 오시는 게 좋겠네요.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한 번에 이렇게 바로 상담이 될 것 같네요.
네.
얘는 딱 그냥 봤을 때, 아, 이 초이스가 가능한 범위가 굉장히 넓구나라고 이제 바로 보입니다. 얘는 어떤 브랜드입니까?
오핑이라는 네덜란드 이제 침대 브랜드인데 역사가 한 130년 넘었고요.
네. 네네.
이것도 역시 네덜란드 이제 왕실에서 어느 정도 이제 인증한 이제 그런 침대 브랜드입니다. 네.
저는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네.
야, 다리가 혹시 다리도 같이 초이스 가능한가요?
네, 요게 일단은 다리 칼라부터 포인트까지 여기서 이제 100% 오더 메이드로 지금 네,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돼 있어서 마찬가지로 캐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커스터마이징 해갖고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 얘는 요 침대 프레임의 비밀이 있어요.
네. 아, 요 맨 오른쪽에 있는 여기 색상이구나. 네.
성인 남자가 네, 이렇게 올라가도 짱짱한데, 보통 이제 외국의 수입 침대 같은 경우에는 이 밑에 뚫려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살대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통기가 되네.
통기성.
네.
예, 밑에 막혀 있으면은 매트리스 아주 오래 쓰다가 커버 벗겨보면은 누렇게 얼룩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 맞아.
그게 이미 안쪽에 습기나 먼지가 가득 차서 케어하더라도 동일한 환경에서는 이제 매트리스 안에 세균이 살고 있거든요.
네네.
이런 거는 매트리스 올려놨을 때 계속해서 통기가 되니까 그게 지금 장점이에요.
매트리스까지 같이 파는 브랜드인가요?
네, 매트도 안쪽에 일반적인 그런 폼, 스펀지가 전혀 안 들어가 있는 이볼브라는 매트리스인데 이것도 이제 오핑에서 나온 매트리스입니다.
네. 네. 오핑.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공간. 여기는 애기들을 위한 공간인 것 같은데. 예.
네, <laughs> 이거 다 비트라 이제 스위스 브랜드 제품입니다.
예.
네.
이야, 이 제품 디자인이 하나같이 이쁜데 굉장히 많네요.
네, 의자에 대한 것들이 대부분 많은데 여기 또 보셨던 의자 나오죠?
얘도 있네요.
네, <laughs> 정말 이제 명품 의자들이 쫙 나오는 걸 보시면 됩니다.
나는 이게 눈에, 오. 제가 설명을 많이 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 마이크의 배터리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3분 남았다고 하니까 마지막으로 여자 화장실에 볼라 수전이 설치되어 있다고 하니까 그거까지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나온다. 이게 특별히 다르진 않는데 얘가 이 전체가 들리는 게 아니고 얘가 중간에 이렇게 들립니다. 예.
화장실이 백화점이나 샵을 가면은 또 저는 잘 몰랐는데 대표님께서 여성분들은 이제 화장실을 간 다음에 또 매장에 또 뭔가 분위기를 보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해 한림의 프리미엄 가구 단지 스타 프리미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이러한 공간이 있다는 것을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이사님한테서 마지막 인사 말씀 드리면서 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타프리미어는 무엇보다도 최고 장점이 오셨을 때 가구, 소품, 조명, 인테리어, 패브릭까지 원스톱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셔서 한 가지 브랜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입점해 있는 모든 브랜드가 저희 스타프리미어에서 직접 운영을 하는 거니까 원하시는 브랜드를 다양하게 볼 수가 있고 오셔서 한 번에 스타일링을 받아볼 수 있는 게 최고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위치가 그렇게 뭐 절대로 멀지가 않아요. 한림 IC 앞에 이제 위치하고 있어서 부산 창원을 비롯한 경남권에서 금방 오실 수가 있으세요. 차로 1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가 없어요. 그래서 좀 많으신 분들이 한번 오시면은 한 번에 모든 브랜드를 볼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방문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